그나마 있던 거 다 나가갖고 지금
이분이 올려주시면 홍보 되게 잘 돼요.
그러니까 잘 되네요. 일단 이게 나갔는데 대박이죠.
오자마자.
<laughs> 아, 예, 감사합니다.
굴 받으셨죠?
네네.
전 이게 탐난데.
아유,
제가 keeping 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 예, keeping.
제가 예약 걸어놓을게요. 아, 네.
아,
동네 주민이라서 할아버지 제사 지내는데 저기 구룡사 막 이러면서.
첫날에는 되게 많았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일단 사실 주민분들 중에서도 그날 이제 무슨 아이템이 올지도 모르잖아요. 제가 판매하는 게 있으면은 이 사람은 내 걸 보고 오는데, 근데 어떤 사람들은 볼 게 없다는 사람도 솔직히 있고요. 그 사람들이 만약에 재구매를 하거나 저희 구리를 남기면은
블로그도 하세요?
있긴 있는데 관리를 잘
무료로
관리를 잘 안 해요.
안 해요.
안 오고, 그 사람은 빠방에다가 강아지랑 개를 카페에 항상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
전 애견 블로거 하는데 닥스훈트랑 아까 고양이 같이 키우거든요. 데려오지 못했는데 아무튼 그걸로 많이 오긴 하는데 블로거면 소통 많이 하려고. 좀 이따 아무튼 물어볼게요. 주소. 어떡해. 오늘 너무 더워서.
네.
아,
좀 휴양 왔다고 생각하고 골고루 타라고 돌리고 있어요.
그죠. 피서. <laughs>
박학생 인상 껴서 가셔야겠다.
네?
일부러 나시도 입고.